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설 명절을 맞아 각 지자체에서 발표한 지원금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경제 지표들이 좋지 않고 정부도 내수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다양한 부양책을 내놓고 있는데요. 특히 설 명절을 앞두고 각 지자체들이 다양한 지원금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지역별 설 지원금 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전라북도 영광군. 먼저 전라북도 영광군에서는 민생지원금 50만원이 설전에 지급됩니다. 총 52,330명에게 지원될 예정인데요. 2024년 12월 27일 기준으로 영광군에 주소를 둔 주민을 대상으로 1차분 50만원이 지급됩니다. 총 지원금 규모는 약 260억 원이며 영광 사랑카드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1월 13일부터 2월 19일까지 가능하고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라북도 정읍시. 다음은 전라북도 정읍시 소식입니다. 정읍시는 전 시민을 대상으로 30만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약 10만 2천 명이 지원을 받게 되며 신청 기간은 1월 24일까지입니다. 신청 대상은 2024년 11월 30일부터 신청일까지 주민등록상 정읍시에 주소를 둔 분들이며 고령자나 중증장애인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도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급된 선불카드는 5월 31일까지 사용해야 하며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정읍시로 환수된다고 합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다음은 전라북도 진안군입니다. 진안군은 총 48억 원을 투입해 모든 군민에게 1인당 20만원의 민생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라북도 완주군. 또한 전라북도 완주군에서는 설명절 전에 1인당 30만원이 지급됩니다. 완주 사랑 선불카드로 지급되며 사용기간은 6월까지라고 하니 미리 계획하셔서 알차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경기도 파주시. 경기도 파주시에서도 설 명절 전에 생활안정지원금이 지급됩니다. 파주시민 모두에게 1인당 10만원이 지급될 예정인데요. 이번 지원금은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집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찬반 여론이 있었지만 최종적으로 찬성 측이 우세하여 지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전라북도 남원시. 전라북도 남원시도 모든 시민에게 1인당 30만원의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지난해 12월 31일 기준으로 남원시에 주소를 둔 주민, 결혼 이민자, 영주권자 등을 포함한 약 7만 6천 명입니다. 선불카드 형식으로 지원되며 사용기간은 6월 30일까지입니다. 강원도 속초시. 강원도 속초시에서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가구당 10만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속초시는 약 12억 원을 투입해 기초생활수급자 가구와 차상위 가구, 아동을 양육하는 법정 한부모 가구를 대상으로 각각 가구당 10만 원을 지급하며 명절 위문금품으로도 3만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1월 첫째 주까지 발표된 지역별 설 지원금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설 명절에는 정부와 지자체들이 내수 경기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고 있는 만큼 여러분도 해당 지역에서 지원금을 잘 활용하셔서 따뜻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지역에서 설 명절 지원금 소식이 나올 예정이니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도 기다립니다. 제가 빼먹은 지역이 있거나 새로운 정보 있으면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